Meaning of Court Cards. Page. Page는 일반적으로 급사라고 번역이 되곤 하는데 중요한 사람의 옆에서 시중을 드는 사람을 page라고 부른다는 것 같습니다. 급사는 왕궁 사람들이 등장하는 court card로 들어서는 첫 관문입니다. 기사와 여왕과 왕의 카드와 마이너 카드를 연결해주는 카드입니다. 급사의 가장 중요한 임무 중에 하나는 다른 사람에게 소식을 전해주는 것이죠. 그만큼 우리에게 새로운 영감을 주고 힘을 불어넣어주는 카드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길을 보여주는 카드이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이 카드들에는 희망과 기대를 나타내는 노란색이 잘 어울리고 또한 많이 쓰이고 있죠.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나타낸다는 면에서 Page는 에이스와 많이 닮아있는 편이네요. 그렇지만 에이스에서처럼 단순히 자신에게 어떤 아이템을 주고 나서 알아서 하라는 것이 아니라 급사의 경우에는 그 아이템을 이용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될 방향에 대해서 더 중요성을 두고 있다고 말하는 것이 적당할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어디로 가라고 딱히 지시하고 있는 건 아니기는 합니다만 최소한 여기에서는 한 명의 급사가 자신에게 소식을 전해줌으로써 이제는 나 혼자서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걸 확신시켜준다는 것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종종 이런 왕궁의 카드들은 단순한 의미를 넘어서서 자신을 도와주는 사람 자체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특히 급사의 카드의 경우에는 다른 왕궁 카드들과 비교했을 때 비교적 젊고 활기찬 사람을 나타내곤 하죠. 어느 쪽으로 해석하느냐는 물론 상황에 따라 읽는 사람에 따라 다르겠지만요. Knight. 타로 카드에서 기사는 쉽게 표현하면 말을 타고 돌격하는 사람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기사가 상징하는 일반적인 의미를 보면 자신감 있고 목표도 확실하고 행동력도 있고 열정적이고 참 매력적이고 경쾌한 카드네요. 급사의 연락을 받고 그래 이제 때가 온 거야 하고 생각을 하며 앞으로 돌진하는 기사의 모습을 그리고 있는 것일까요?
명령이 내려지면 당장 행동으로 옮긴다는 점에서 열정의 빨강이 잘 어울리는 카드인데, 왕실 카드들이 대부분 그렇듯이 미래를 상징하는 노랑도 등장하고 언제나 신중함과 사려 깊음의 하늘색 갑옷으로 몸을 감싸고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색깔의 조합이 기사 카드의 특징을 잘 나타내고 있는 듯 합니다. 깊은 생각과 결단력을 바탕으로 미래를 향해 열정을 가지고 달려나가는 모습 말이죠. 그래서인지 기사 카드가 사람을 의미하는 경우에는 주로 남성적이고 활기찬 사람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직접적인 도움을 주는 사람을 의미하곤 합니다. 꼭 사람을 나타내는 것이 아닌 경우라고 해도 우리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상황에는 어떤 것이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기사의 카드는 우리에게 열정이나 신중함, 둘 중에 하나가 부족하다는 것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가 과연 기사의 기준에 걸맞은 마음가짐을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자신을 정비해야 할 것입니다. Queen. 여왕은 왕과 함께 각 마이너 카드의 최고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만큼 긍정적인 면을 강조하고 있는 카드로 볼 수 있겠죠? 그렇지만 왕도 여왕도 그 혼자만으로 완전하지는 않습니다. 왕과 여왕은 함께함으로써 온전한 하나가 되는 것이죠. 왕은 남성적이고 외적인 면을, 여왕은 여성적이고 내적인 면을 강조하는 편입니다. 각 도구가 나타내는 내면적인 장점을 나타내는 여왕의 카드는 아마도 하늘색이 잘 어울리겠네요. 여성적이고 내면적이라고 표현하면 여왕은 왕과 비교하면 더 연약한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하기 쉽습니다만, 타로 카드에 있어서 남성적인 것은 일시적이고 강렬한 열정과 영감을 나타내지만, 여성적인 것은 그 이후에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러한 영감을 바탕으로 하나의 멋진 작품을 만들어내기까지의 인내와 노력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작품을 만드는데 필요한 법도와 규칙을 세우는 것이 여왕이며, 따라서 때에 따라서는 왕보다도 오히려 더 완고하고 철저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완전함을 나타내는 카드는 주로 점을 보는 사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지금 점을 보는 사람을 도와주고 있는 사람을 의미하게 되죠. 여왕의 카드가 사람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주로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주고 있는 여성을 의미하게 됩니다. 사람을 나타내지 않는 경우라면 점을 보고 있는 사람의 목표나 이상을 의미하기도 하며 어쩌면 자신에게 필요한 마음가짐을 설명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각각의 도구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의미와 여왕이 가지고 있는 인내와 노력이 합쳐졌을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King. 여왕이 여성적이고 내면적인 장점을 나타내는 카드라면 왕은 남성적이고 외면적인 장점을 나타내는 카드입니다. 따라서 각각의 도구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힘과 왕이 가지고 있는 외적이고 활동적인 능력이 합쳐졌을 때 어떤 일이 생길지를 생각해 봄으로써 왕의 카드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해석할 수 있게 됩니다. 여왕이 우리에게 목표를 향해 지치지 않고 나아갈 수 있도록 힘을 북돋아주고 규칙을 세워주는 역할을 한다면 왕은 우리가 목표에 도달할 수 있도록 올바른 방향을 결정하는 것을 도와주고 새로운 길을 개척할 수 있게 영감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왕의 남성적이고 외면적인 면이 얼핏 생각하면 따뜻한 감정의 내면과 대비되는 이미지로 차가운 물질주의와 맞닿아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될지도 모르지만 여왕과 마찬가지로 왕 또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며 열정적이고 따뜻한 카드입니다. 여왕과 마찬가지로 왕이 사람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우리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남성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왕은 우리를 지배하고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은 우리의 행동이 마음에 들지 않기 때문에 통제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나아갈 길에 대해서 올바른 방향을 제시해주기 위함입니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왕의 카드가 나타내는 것이 꼭 사람을 의미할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 주변의 상황이나 어쩌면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특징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현재 상황에 대해서 깊이 고찰하고 우리 마음속에 내재해 있는 지혜에 귀를 기울임으로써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나갈 수도 있을 것입니다.